아윙. 피씨방에서 하칸 돌고 있으면 막 사람들이 와서 쩐다 하는 거 아니냐고? 피씨방에 우연히 이제 딱 누가 봐도 미녀야. 근데 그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 마스크에다가 좀 큰 볼캡 모자를 쓰고 있지. 하지만 난 알아보지. 미녀 판독기. 그래서 바로 그 옆자리, 널찍히 이제 모든 공간이 비어있지만 바로 옆자리에 딱 전원 버튼 딸깍. 들어가자마자 바로 로아와 온. 게임하는 인기 탁 부유 캐릭터 현황 딱 틀어놓고서는 바로 이제 화장실 한번 딱 가는 척 멀리서 스캔. 그럼 옆자리에 있던 그 미녀 깜짝 놀람 이제. 그러면 이제 그 순간 등장해서 어이 어이 거기 내 자리 딱 해주면은 올해에는 여자친구 생기겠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칠월 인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세뱃돈 점? 나보고 달라고요 지금? 다르게 간을 빼먹으세요. 나도 하면 되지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월 육일에 군대 간다고? 아, 저 친구는 진짜 줘야겠는데? 이월 육일이면 얼마 안 남았네. 너 전역할 때쯤에는 좀 성공해 있을게. 자대 가가지고 선임이나 이런 분 중에서 혹시 로아를 하시는 분이 있다. 내가 전화통화 해줄게. 물론 이제 너가 전역해버리면 쓸모는 없겠지만 혹시 모르잖아요? 재입대를 하게 될 수도 있고 뭐. 아, 미안해요.
전투 레벨 올리는 노하우가 있을까요?
전투 레벨을 올리는 노하우는 노하우라고 하긴 그렇고 열심히 해야 돼요. 형님 원펀맨 보셨습니까? 거기 가면은 그 주인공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맨날 이제 뭐 십 킬로미터씩 뛰고 팔굽혀펴기 몇백 개씩 하고 그러거든요. 약간 원펀맨 메타로 가야 돼 진짜로 전투 레벨은. 근데 그러다 대머리 될 수 있긴 해요. 저처럼요. 황후라 황제 중에 순수 재미만 보면은 영원한 건 없어요 님들. 재미나 이런 거는 영원한 건 없어. 맞잖아. 여기 유부남 형님들한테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. 형수님들 지금 아직도 아름다우십니까? 아직도 이뻐 미치겠습니다. 혹시 같이 계신가요? 솔직하게 얘기해봐. 강화 갑니다. 그동안 모아왔던 나의 정수강 천육백이십까지만 딱 찍어보자. 아르카나는 방어구만 올리면 되거든요. 올릴만 할 것 같기도 하고. 얘도 무기 오십 퍼센트네. 그러면 이왕 무기까지만 올리죠? 오십 퍼센트니까. 아르카나는 또 제 주력캐기 때문에. 아, 근데 진짜 명파랑 돈이랑 이거 진짜 장난 아니게 된다. 그냥 빨리 눌러서 장기백 본단 마인드로 가죠. 와, 나 진짜. 그냥 빨리 눌러서 장기백 본단 마인드로 가죠. <laughs> 아니, 헛웃음이 나오네. 일단은 이십일 강. 이거 한번 보기 진짜 더럽게 힘드네.
원트 축하드려요.
밥 안 먹었는데 배부르다.
딸내미가 백 점 맞아와서 기분 좋으시겠어요.
이 개 같은 거. 명파가 없다. 십육 강까지만 일단 찍죠. 명파 좀 사가지고. 아, 근데 이렇게 됐는데 볼다이크 나오면서 완화되진 않겠죠? 절대로 그럴 일은 없겠지? 아니면 뭐 천육백십오로 나온다거나. 오히려 오히려 좋아. 천육백십오. 오, 그래도 방어구는 좀 잘 붙었네. 아, 근데 약간 레벨 살짝 불편한데 천육백십 안 되는 거? 일단 무기 한 번만 맛만 볼까요? 어차피 볼다이크 나오더라도 이십일 강 땅 렙으로는 좀 빡셀 수 있기 때문에 아르카나 무기는 저 개인적으로 이번에 잘 붙을 것 같아. 카나야 진짜 한 번만 보여주자. 무호흡으로 날려보자.
왜 안 붙어? 아, 이거 물렸는데 이거? 한 삼십 퍼센트쯤 붙을 거야. 나 이사 가야 돼. 제발. 아니 이거 이거 너무 오냐오냐 키웠더니 이거 내가 짜증을 안 낼 수가 없네 이거 진짜로. 제발 한 번만, 딱 한 번만. 볼다이크 이십이 강으로 어떻게든 가볼게. 한 번 누를 때마다 비아 하드가 날아간다고요? 비아 하드라뇨. 한 번 누를 때마다 이거 일단 재료값 만 골드에다가 천명돌 서른여섯 개 삼만 골씩 드는 건데요? 지금 치킨 한 마리씩 먹고 있는 거예요. 리얼 팩트다. 어떡하지? 전직업 카멘은 좀 힘들겠는데요? 직접 겪어보니까 좀 어렵겠는데? 전직업 볼다이크도 힘들겠는데? 왜 안 붙어? 아! 이게 접니다. <laughs> 아 근데 여기까지 오면 뭔가 아쉽잖아. 이거 오십팔 퍼센트인데? 결국엔 내가 이기게 돼 있어, 이 시스템이. 맞잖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니 카나야, 어쩌려고 이래. 야 이러다 방송 접어. 아니 자식 교육을 내가 잘못 시켰나? <laughs>
임키님 실행이 반토막 났어요.
아니 이십삼은 좀 빨리 가지 않을까? 정신 차려, 괜찮아? 여러분들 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 그래도 천육백십 됐네요. 또 다른 캐릭터도 넘어가 보죠. 아 근데 맞아. 에이, 이게 맞아. 누칼 누칼협이야. 내가 선택한 길이고. 스커도 찍죠. 스커도. 얘는 명파가 얼마 없네. 무기가 십칠 각이니까 얘는 무기만 올려주죠. 아니 설마 이거 건틀릿까지 만약에 여기서 또 장기백 본다? 나 오늘 장사 안해. 방송 끄고 소주 좀 깔게요. 그리고 그 스마게 스마게는 보시오. 경매시장 시스템이 너무 낡았소. 원하는 개수로 구매할 수 있게 바꿔주시오. 안 그러면 마금은 없소. 어, 오늘만 거의 한 삼백만 골드 쓰는, 쓰는 것 같은데? 아, 근데 아르카나가 아르카나가 진짜 개빡치네. 아르카나. 아 뭔가 복구해야 되는데 이거. 그 방법밖에 없다 진짜로. 네, 진짜 저번에 홍염 열 번 뽑고 나서 안 할라 했는데 이 복구는 그 방법밖에 없다. 맞잖아. 바로 액땜 해야겠다. 가자. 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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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슈! 제발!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래? 아 진짜 왜 그래요 진짜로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아니 뭐야 이거 안 줘. 이거 뭐 시청자분이세요? 또 여기까지 쫓아왔어 또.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볼까?
머리 깨져가지고 또.
듣지마 듣지마. 아무것도 안 들려. 아니 어차피 여기서 신멸이 뜨겠지 당연히. 아 개새끼.
개새.
그게 뭐 그렇게 엄청나게 굉장한 거라고.
도박 중독은 국번 없이 천삼백삼십육.
결국엔 내가 이기게 돼 있어, 이 시스템이. 그만해. 방어구는 뭐 장기백 봐도 괜찮아. 근데 아까 그 이십일 강, 이십이 강이 좀 빡셌다. 방어구는 뭐 장기백 봐도 괜찮아. 그렇다고 너 보고 지금 장기백 보라는 얘기는 아니야. 장가봐 눈치 챙겨.
방어구로 평균 회귀 하셨넹.
방어구로 평균 회귀라니요. 여러분들 평균 회귀하려면 십구 강까지 전부 다 원투로 붙어도 평균 회귀가 안 됩니다. 평균 회귀를 하려면 내가 봤을 때 시간을 돌려야 돼. 그거를 내가 갑자기 왜 한다고 했을까? 내가 항상 그 방송하다 말고 뜬금없이 생각나는 것들 때문에 망하는 것 같아. 사백만 골드가 진짜 없는 거지.
없어. 그렇지.
the six가 레벨 그래도 천육백십, 천육백십일, 천육백 좋은데? 아르카나는 방어구를 안 올렸어요. 아, 방어구 올리면 천육백이십 찍을걸? 방어구 올려? 올리지 뭐. 어차피 조진 거 그냥. 아 근데 나 골드 삼백만 골밖에 없어? 이거 내 통장인데? 아마 그만하죠. 에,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자.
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.